어, 네, 저는 출근해서 이제 점심 먹고서 다시 이제 일을 들어가려고 합니다. 어, 이제 삼십일 일 날 뭐 루나투에서 뭐 상장한다는 얘기가 있고 막 그런데, 아, 지금 뭐 이제 일하고 바쁘냐고 저도 이제 어느 정도 유튜브 올린 사람들 거 찾아보고 했는데, 그렇게 뭐 지금 저한테는 구만 오천 개 가지고 있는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되진 않은 것 같아요. 뭐 그래봤자 별로 큰 도움이 안 돼서 일단 저는 계속 홀딩할 생각이고요. 일단 앞으로 계속 일을 하고 뭐 다른 일을 찾아서 어, 손해 난 거는 극복할 생각이고, 어, 좋은 소식 같은 거, 루나 소식 같은 거 있으면 어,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저는 앞으로 비트코인 투자 그런 거 하는 것보다 그냥 뭐 열심히 일해서 어, 돈 버는 영상 남기겠습니다. 뭐 이제 예전에는 계속 이렇게 몇 년 동안 계속 투자하고 그랬는데, 네, 계속 오를 때는 또 이제 돈을 빼고 많이 올랐다 생각해서 수익을 많이 못 보고, 내려갈 때는 계속 사게 된 다음에 더 내려가니까 또 팔게 되고 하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 되다 보니까 손해만 계속 보게 됐어요. 예. 여튼 오늘 하루 시작하는, 일주일 시작하는 첫날이니까 여러분도 항상 힘내시고요. 좋은 소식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